네, 국민의힘 배현진입니다. 콘텐츠진흥원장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원장님, 웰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지요?
예, 콘텐츠 진흥에서 운영하고 있는 예, 정부 지원사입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한국 콘텐츠 업들의 해외 정보에 대해서 그리고 바이어들하고 셀러들하고 같이 정보 제공을 하고 그다음 비즈 매칭을 할 수 있게끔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국내 콘텐츠 기업들이 해외 시장에 잘 진출할 수 있게끔 돕기 위한 플랫폼을 콘진원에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죠? 예, 얼마 동안 운영됐습니까, 지금까지?
예, 그렇습니다. 정확히 기억 못한 한 5년에서 7년 정도.
네, 7년 정도 운영됐고 40억 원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웰콘 사업이 잘 운영되고 성과를 거두고 있다고 평가하십니까?
제가 와서 좀 다시 안 봤는데요. 이게 초기에 구축하고 그다음에 계속 운영비 수준만 계속 해와서 가지고 제대로 정보가 업그레이드 되는데 한계도 있었고 그 현장에서 요구하는 정보 제공에도 좀 문제가 좀 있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려움이 있으셨습니까?
예.
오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우리 K컬처를 비롯한 K컨텐츠의 어떤 그 무궁무진한 발전, 잠재력에 대해서 평가를 원장님께서도 개별적으로 하셨고, 메타버스나 이런 새로운 기술들을 이용해서 발전시켜 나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셨는데요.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지난 6월 12일에 문화 콘텐츠 산업을 발전시켜서 경제 성장의 축으로 삼아야 한다라는 뜻도 밝혔고요. 이 국정과제 중에서도 120대 국정과제 중에 58번째로 들어가 있을 만큼 중요한 게 바로 우리 콘텐츠 사업입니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이 웰콘이 잘 운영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그 데이터베이스를 지금 들어와서 확인을 해봤더니 실제 우리 기업들에게 제공돼야 될 정보, 이를테면 해외 어떤 법령이나 정보 등이 제대로 제공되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은 그 소비와 우리 수출이 일어나는 미국 시장에 대한 정보조차 제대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콘텐츠진흥원이 메타버스 뭐 이런 얘기할 지금 계제가 아니라 기본적인 자료조차 축적하지 못하고 분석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냥 홈페이지를 띄워놓고 그것을 수용하는 기업들이 자체 분석을 해야 하는 아주 불친절한 플랫폼을 운영 중이시라는 건데요. 이 점에 관해서는 일부 공감하시지요? 어려움도 얘기하셨지만요.
예, 좀 말씀을 좀 조금만 드리면요.
네. 예.
저희들이 보니까 구축하고 나서 19년도까지 거의 한 2억 원 가지고 그냥 운영하는 시스템 운영하는 상태였고요.
2억 원이 아니고요. 7년간 운영됐고 지금 40억 원이 들어갔습니다.
예. 예, 이게 전체적으로 그렇게 됐는데요.
네.
매년가 한 2억 원 정도 했고, 그다음에 20년도부터 약 예산이 조금씩 증가했고, 그다음에 이번에 의원님께서도 주관하셨던 그 세미나 토론회에서도 많은 의견을 제시해 주셔가지고요. 지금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요. 지금 제가 오전에도 느꼈는데 원장님께 콘진원 내부에서 지금 자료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일단 보고가 잘 안 되는 것 같고 40억 원이 이미 들어갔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적은 돈이 아닙니다. 국민 혈세가 들어갔기 때문에. 국내 콘텐츠 시장이 앞으로도 아주 폭발적으로 커질 텐데요. 제가 콘진원이 이것을 다 수용해서 우리가 키워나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좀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기업들은 앞서서 매일 하루가 다르게 달려나가고 있고 대한민국 정부가 플랫폼이라고 만들어 놓고 사실은 계속 이렇게 뒷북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없느니만 못한 그런 플랫폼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이제 제가 보면은 이 콘텐츠진흥원의 행사만 이제 공지하는 게시판 정도의 홈페이지 운영이 되고 있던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름만 남기고 전면적으로 좀 개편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서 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압축적으로 잘 담아주시고 그리고 무분별하게 산만하게 뭐 이런저런 기술 갖다가 거기다가 그냥 이렇게 늘어놓지 마시고요. 진짜 무엇이 필요한지 기업들에게 가서 좀 친절하게 소통하고 그 정보를 득해서 콘진원이 플랫폼을 다시 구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저희들이 그 WelCon 시스템 자체를 갖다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지금 정부 예산에서 내년에 55억 원을 지금 반영해 두고 있습니다.
아니, 그 예산 자꾸 늘려달라는, 저도 예결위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예.
예산 늘려달라고 하지 마시고 있는 예산을 잘 쓰시라고요.
네. 그렇게 지금 저희들도 그렇지 않아도 내년에 WelCon 시스템 개편과 관련해서 저희들 내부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고 정비해서 업계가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